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항제입니다. 제가 왜 인사를 할 때 하이톤으로 했느냐? 그만큼 엄청난 패치가 나옵니다. 패치 읽어주는 미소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카트라이더 패치 일정 2020년 9월 24일 오전 8시부터 오전 10시까지 오랜만에 오전에 점검을 하시네요. 2시간 동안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 싱글 플레이 타임 어택이 개선됩니다. 난 실력으로 말한다. 무한 부스터 타임어택 업데이트. 말 그대로 무한 부스터 타임어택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무한 부스터 속도 추가. 뭐 싱글 플레이에서 무한 부스터가 추가됩니다. 고스트 팀 부스터 옵션 추가. 고스트와 팀 부스터 사용 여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트랙 랭킹 추가. 무한 부스터 속도가 추가되어 트랙 랭킹이 추가됩니다. 팀 부스터 옵션 기능이 추가되어 해당 기능에 대한 트랙 랭킹이 추가됩니다. 무한 부스터 타임어택 이벤트. 무한 부스터 개인전 랭킹 타임어택에서 이벤트 트랙을 선택하고 주행하면 달성한 순위에 따라 푸짐한 보상을 드립니다. 이건 제가 사진으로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카멜롯 테마 2차 시나리오가 업데이트 됩니다. 카멜롯 시나리오 2차 업데이트가 되고 카멜롯 신규 트랙이 추가가 됩니다. 스피드 트랙 카멜롯 순찰로 역주. 그러니까 말 그대로 기존에 있던 맵을 리버스를 한다는 거 아니에요? 재현이 형, 이거 클럽전에 또 추가시킬 거잖아요. 강제로 하게끔! 신규 아이템이 추가가 됐는데 멀린 코즈북. <laughs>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 같은데.
정답, 야주도사 코도사.
아무튼 이거 고고에 나오면은 이거 패션 아이템 제가 바로 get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시간의 상점이 오픈됩니다. 시간의 상점 오픈 패치 이후 10월 21일까지 진행이 되고 배지의 모래시계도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고 새로 나온 스피드 카트가 있죠. 바로 이클립스X. 생김새는 이렇게 나왔고 레전드급 스피드 카트바디라고 합니다. 네 번째, 이번 주 리뉴얼 카트는 벌쳐 R입니다. 이것도 new 시리즈 차량이고 나올 게 나왔어요. 서클 벌쳐 R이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썸네일에 다오랑 디즈니랑 에띠가 한복을 입고 있습니다. 맞죠? 9월 말 10월 초 여러분들 즐거운 한가위 추석이 다가옵니다. 자, 한가위 송편을 모아라. 송편을 모아가지고 조합을 해서 아이템을 얻는 것 같은데 이건 제가 사진으로 띄워드릴게요. 이벤트 기간 첫 접속 시 한가위 송편 상자 10개를 준다고 하고, 이벤트 기간 동안 매일매일 송편 상자 1개랑 모래시계 10개를 준다고 하고, hidden showtime 이벤트 기간 동안 매일 오후 8시 비밀 선물을 준다고 하면서 물음표로 나와 있습니다. 뭘 줄지 기대가 되긴 하네. 레이싱 미션, 이벤트 기간 동안 4인 이상 진행 시 일정 확률로 레이싱 미션을 받을 수 있다. 이거 그겁니다 여러분들. 공방 돌면은 그 미니맵 위에 뜨는 거 있죠? 그 조그만한 미션, 그거 말하는 거고, 이번 주도 미션 출석 체크는 있습니다. 이것도 사진으로 띄워드릴게요. 다양한 퀘스트가 진행됩니다. 이것도 사진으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기타 시스템 변경 사항. 이미 완료한 시나리오의 스토리를 다시 볼 수 있다고 하고, 클럽 레이싱에서 일부 지정되지 않은 트랙이 등장하던 현상이 수정됩니다. 이거 그 목마 그거 말하는 거 맞나? 그거 이제 안 나올 것 같아요. 다행이네요. 그리고 브로디의 합성 보석 조합 이벤트 변경. 합성하면은 같이 오는 보석들 있죠? 그거에 대한 보상이 바뀐다고 합니다. 이것도 제가 사진으로 띄워드릴게요. 어우, 에이리스 패치 진짜 알찬데 목 아파. 그만큼 엄청 알차고, 재현이 형이 이번에 진짜 야물딱지게 아주 알차게 준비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저희가 원했던 타임어택 개선 진짜 감사합니다 형님. 그럼 이만 패치 읽어주는 미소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